미국이라는 큰 시장에서 결국에는 중국이 계속 차단이 되는 만큼 우리가 더 들어가서 더 많은 파이를 받을 수 있고 파이를 뺏을 수 있는 기회들은 더 많아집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한국을 언급했는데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한국이 이번에 이제 연설문에서 보시면 한국과 관련된 키워드가 3개가 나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인플레를 잡을 것이다. 그 다음에 재정에 대해서 정책을 이렇게 쓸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그린랜드도 보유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 얘기는 뭐냐면 에너지 패권에 대한 얘기를 함과 동시에 내부적으로, 미국 내부적으로는 자신이 이렇게 재정 지출을 효율적으로 할 거니까 TCJA라고 하는 우리 세금 감면과 일자리 창출 정책이 이게 나중에 내수 부양할 때 효과가 엄청 컸거든요. 그때 1기 때도 이 정책 하나로만 사실은 GDP를 최소 0.5에서 1.5 이상 끌어올린다라고 분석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돈이 나가는 문제이거나 돈이 세입이 덜 들어오는 문제에 봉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적자를 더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것도 딜을 해서 재정을 줄이겠다 먼저 얘기를 하는 거죠. 그와 동시에 무엇을 얘기하냐, 세 가지 얘기가 있잖아요. 첫 번째, 현대차에 대해서 일단은 투자를 약속했다. 공명정대하게 그 얘기를 먼저 하면서 현대차와 함께 할 수 있는 미국 시장에서 원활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 행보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줬고, 두 번째 조선업에 대한 협력을 계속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LNG 관련되는 우리 가스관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참여를 하겠다라는, 이게 사실은 의회 연설에서 세 개의 키워드가 한국과 다 연결이 돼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한국이 우리나라가 너무 멋지긴 멋집니다. 근데 <laughs> 중요한 거는 뭐냐면 AI 패권에서의 기술도 보유가 되어 있는 상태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달러 베이스로 모든 무역 거래, 스위프트 거래를 다 대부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반도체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린 ATP 쪽에 대한 능력이 있고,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D램 쪽, HBM용 D램이 결국에는 뭐 퀄 테스트가 필요하고 엔비디아가 뭐 어떻게 HBM용 퀄 테스트를 삼성한테 하고 있다, 뭐 안 하고 있다, 뭐 약간 노이즈들은 많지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다원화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은 가격을 통제하고 적정한 정도의 그 가공품을 부품 수급을 맞춰 나가기 위해서는 마이크론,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렇게 필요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조선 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MRO 기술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MRO와 관련되는 선박의 유지 보수와 관련되는, 그리고 LNG와 같은 이제 고부가치 선박 제조 기술에서는 그 당시에 2020년을 전후로 해가지고 조선업 인력들이 미국 내에서 다 이탈이 됐잖아요. 다 빠져나갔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술, 사람은 기술인데 그 기술을 갖고 있는 인력이 없다 보니까 한국에 필요한 요소들이 너무 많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현재 방위산업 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제 가성비 좋은 무기들을 잘 생산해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 가지 요소만 보더라도 미국 입장에서 상당히 필요한 국가의 리스트가 되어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의회 연설에서 이 세 가지 키워드가 한국에 다 해당이 되는 상황. 그런데 관세와 방위비와 관련되는 것, 주한미군과 관련된 얘기들을 자꾸 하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일본 사례를 빗대어서 생각해 보시면 일본은 방위협정과 관련되는 군사협정과 관련되는 항목들이 미국과 1기 때 아베 정권 때 트럼프 1기 때 6개의 조약과 협정이 이미 맺어져서 매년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여를 초반에 명확히 했고 그래서 상호 연대 관계를 명확히 했는데 한국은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결국 트럼프는 모든 패권의 중심은 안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안보에 대해서 미국한테 어느 정도 기여해주는 give and take 하는 그런 관계가 필요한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기술이 이렇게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데 방위비 쪽에 대해서 그리고 주한미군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손해를 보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미국 입장에서. 그 얘기 뭐냐면 기술적인 기여와 투자를 더 해달라는 얘기죠. 그럴 때 어느 정도 우리가 서로 딜을 할 수 있는 영역으로 가고 그 딜의 영역이 더 장기화되면 이제 미국과 일본처럼 굉장히 협력적인 관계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이유로 트럼프가 코리아 패싱을 할 것이란 우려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기술과 지금 트럼프가 패권이라는 계속적으로 유지시키고 싶은 열망이 있고 그것이 역사적으로 이제 브리티시 우리 이제 sterling bloc이 무너질 때 산업적인 패권이 불분명했기 때문에 무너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바와 같이 이 기술과 산업의 패권은요, 뭐 국가의 리더, 정치적인 불확실성 이것 때문에 그 기술력이 폄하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리더가 뭐 부재하거나 여러 가지 정치적 불확실성이 있으면 우리는 끝났다, 이런 언론과 뉴스들은 사실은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원하는 건 기술이지 사실 정치적 안정성, 물론 더 안정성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좋겠지만 그게 없어도 기업의 기술과 기업 성장하는 패러다임들이 지금 완벽하게 우리가 구조적으로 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작년 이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불확실한 상황을 겪지만 대외 수지나 수출의 경기, 그 다음에 우리의 주요 수출 산업의 패턴을 보면 최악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지나가고 있는 측면에서 기술의 발전 숙련도는 더 높아지고 있고, 아시는 것처럼 반도체 같은 경우는 AI가 들어서면서 이 사이클 자체가 예전에는 한 2, 3년 정도 빅 사이클이 왔다가 2, 3년 정도 재고 사이클 때문에 하향이 오고, 그래서 통상 5년, 6년, 7년 이런 이제 상승과 하강의 사이클 주기가 왔다고 한다면 옥스포드 이코노믹스가 이제 조사한 그 재고 사이클로 보니까 지금 이게 한 번의 사이클이 2, 3년에 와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이게 한 사이클이 상향과 하향의 사이클이 2년, 3년 안에 지금 되게 빨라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한국이 지금 반도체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 타이밍이 계속적으로 지금 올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러면은 사실 일본 빼고 나면은 우리나라가 TSMC 말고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대부분이 reorder로 오는 구조이거든요. TSMC한테 주문이 오고 TSMC가 또 reorder를 일본과 한국한테 주는데, 이 기회에서 우리가 굉장히 미국과 직접적인 거래를 하거나 교역할 수 있는 기회들도 상당 부분 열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술의 초점을 보고 산업 사이클의 초점을 보시는 게 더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과의 관계에서 기술, 산업, 안보적인 부분과 대등하게 협상할 수 있는 한국의 중요한 카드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1차적으로 협상 자체가, 미국과의 협상 자체가 시작 시점이 대등이라는 거는 불가능하죠. 예를 들면 이제 아베 총리, 이제 돌아가신 분이, 이분이 일기 때 트럼프가 당선이 된 즉시 우리 남아시아, 그 다음에 중남아시아, 뭐 여러 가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뭐 해가지고 이 국가들하고 한 7개의 아시아 국가들하고 안보 파트너 협정을 바로 했습니다. 그걸 맺고 트럼프가 이제 당선 취임하기 전에 11월에서 12월 사이에 골프를 치는데 그 파트너십 협정 문서를 가지고 달려가요. 달려가서 이걸 주면서 우리는 이제 미국과의 그 관계를 갖다가 돈독히 하고 안보 협력 관계도 돈독히 할 것이니까 이 자신이 가져온, 그러니까 마치 조공을 바치듯이 그 안보 협정의 파트너십의 리더를 미국이 맡으세요. 다 제공을 합니다. 그런과 동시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 취임 직후에 바로 이제 도요타, 혼다 많은 기업 이제 리더들을 다 모시고 가가지고 투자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서 4년 동안 일본은 사실상 환율 조작국에 2건 이상 걸릴 만한 건들이 한 4번, 5번 정도 반복이 됐었는데 항상 예외 조항으로 다 빠져요. 그만큼 4년 동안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혜택을 받고 여러 가지 무역적인 혜택을 상당히 많이 받았죠. 그러면서 실제로 투자도 국채 투자뿐만 아니라 FDI라는 직접 기업 직접 투자도 약속을 지켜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선투자의 개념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LNG 같은 경우 우리가 실제 사업을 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실제 LNG를 갖다 개발할 수 있고 시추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딜의 영역에서 약간 대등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사실은 우리한테 관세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LNG에 대한 지분의 일정 부분을 미국에서도 공유하게끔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딜이 가능해지는 자원의 영역들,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적으로 생기는 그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우리가 먼저 투자를 일정 부분 할 테니까 우리가 관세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고 상대적으로 후에 받더라도 그것에 대한 베팅은 일정 부분 필요하다. 그랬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미국이라는 큰 시장에서 결국에는 중국이 계속 차단이 되는 만큼 우리가 더 들어가서 더 많은 파이를 받을 수 있고 파이를 뺏을 수 있는 기회들은 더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MS 싸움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일기 때도 약간의 수혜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이냐면은 상대적으로 이 우위에 있는 가성비의 우위에 있고 그 품질에서도 약간의 우위가 있는 기계라든지 화학이나 섬유 이런 쪽에서 우리 수출의 비중이 더 높아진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 관세를 때리기 시작하면서 이런 부분을 좀 길게 보고 먼 관점에서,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친구 사귈 때도 좀 길게 보고 가자. <laughs> 그 긴 관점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러면은 산업적인 금융적인 측면에서도 지금은 관세에 대한 판단과 이런 영역 때문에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쉬울 게 없거든요. 관세를 통해서 일단은 국가별 길들이기 전략, 그 다음에 국가별로 나래비를 sorting을 하는 그런 전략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마 두 단계, 세 단계 더 지나가면 이제 금융의 완벽한 대출 증가와 함께 우리 소위 하는 금융 드라이브 정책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금융 M&A부터 시작해서 그동안에 이미 일기 때 이제 어느 정도 붕괴를 시켜놨던 도드프랭크법도 완전 폐지가 될 거예요. 금융적으로 내수부양 정책, 대출과 리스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텐데, 그러한 기회의 타이밍, 시장이 마켓이 소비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커질 수 있는 기회가 1, 2년 안에 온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 기회를 어느 정도 누릴 수 있는 선점의 영역을 우리가 먼저 잡자, 뭐 이런 판단입니다.
중국과 가까운 한국은 미국의 중요한 안보 파트너입니다. 이 분야에서도 미국과의 교류가 활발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일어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면 안 되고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큰 틀에서 지금 그림은 정리를 해보면요, 국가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고, 이거는 금융하고도 다 연결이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는 국가별 sorting을 하고 있잖아요. 길들이기를 하고 있어요. 자, 북미 쪽의 캐나다, 멕시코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쪽은 아군이에요. 결국에 산업적인 포트폴리오가 완벽하게 이제 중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이야기를 잘 들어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자신이 원하는 관세에 대해서 충분하게 받아들여라. 그리고 특히 중국의 색깔을 지워라라는 거잖아요. 그건 교역이든 아니면 중간 가공이든 멕시코한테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아군 전략이 완벽하게 세워지면 다른 국가들은 과연 관세를 매겼을 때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지금 순서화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아 같은 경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를 하던 방위비를 재협상하던 이 키워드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 것이고요. 다만 전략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 일본 못지않게 한국도 필요해요. 왜냐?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제가 중립이 됐다고 했잖아요. 미국 입장에서. 그러면은 중립 포지션이라고 한다는 건 뭐냐면은 다른 국가의 영역들이 더 많이 필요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방위 협력 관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산업적인 기술도 그렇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미국에 필요한 그 산업의 영역에서 굉장히 부강하다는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트럼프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나래비를 세우는 관세 정책들이 매겼다, 유예했다, 매겼다, 유예했다. 지금 굉장히 뒤흔들리는 것 같지만 사실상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트럼프는 오히려 지금 다음 정책을 하기에 굉장히 수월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침체에 대한 우려잖아요. 이건 우려입니다. 어디까지나. 왜냐하면 작년도 12월 기점으로 보면은 미국의 가계소득이 25조 달러예요. 명목소득, 명목 GDP 29조 달러에서 25조 달러. 작년 내내 줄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소비는 약간의 변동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건 심리적인 요소예요. 얼마든지 여기서 돈만 풀면서 정책적인 드라이브를 걸면 충분히 살아날 수 있거든요. 근데 시장금리 안정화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유가도 다운그레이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정책이 어디로 가는 거냐. 결국에 제가 내수 금융부양 정책이 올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연방정부에서 자본비율, 상업은행의 자본비율을 떨어뜨리고 충분한 투자와 대출을 할 수 있는 정책들이 이미 연방정부 법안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그거 통과되는 즉시 베센트가 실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카드가 있기 때문에 베센트도 마찬가지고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지금 관세 정책으로 약간의 뒤흔들림과 금융시장의 뒤흔들림이 중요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되고 나서 그 이후에는 큰 시장, 그리고 금융적으로도 굉장히 또 새로운 기회들이 열릴 수밖에 없다. 그런 큰 그림의 입장에서 우리도 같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